네, 궁금하네요. 혹시 마지막 작품인지.
네, 마지막 작품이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당연히 해야 될 의무이기 때문에 스위트홈 그때까지 준비를 열심히 하다가 스위트홈 홍보를 열심히 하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다녀오겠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또 이 작품 촬영에 임할 때 각오나 마음가짐이 좀 남달랐을 것 같아요. 어땠나요?
그 마지막 작품이라서 <laughs> 각오가 달랐던 건 아니고요. 예, 아무래도 저를 있게 만들어준 가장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작품이었기 때문에 정말 생각도 많이 하고 그만큼 일기를 씀에 있어서도 정말 현수에 대해서도 많이 썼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판타지 그런 크리처물이기 때문에 현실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내용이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정말 많이 생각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현수의 마음에서 현수의 마음가짐에 대해서도 정말 생각을 많이 했고 현수가 아무래도 지금 이 괴물화 사태를 구출? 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에 대해서도 정말 많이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그렇습니다.
네, <laughs> 좋습니다. 이 작품 안에서도 우리 군인분들과 많은 이제 생활을 하셨는데 잘 다녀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네.
예.
예, 네. 자, 또 질문 있으신 게 있는데 뒤쪽으로 가봅니다. 안녕하세요.